트럼프하고 중국에 대한 문제를 물어보셨는데, 이 트럼프가 이제 중국에다가 백 퍼센트 관세를 때리겠다라고, 또 이 사람 뭐 실제로 이렇게 때릴까 싶기는 한데 이렇게 또, 어, 뭐 세게 나가고 있죠. 이 트럼프가 얘기하는 거는 그냥 일단 아, 뭐라 그래야 돼요? 입으로 막 이렇게 떠벌리고 그걸로 이 기선을 제압하려고 하는 그런 묘한 구석이 있죠. 거기에 비해서 트럼프는, 저 중국은, 시진핑은 조금 더 진득하고 뭐 정치적으로는 이쪽이 뭐 한참 더 고수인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. 일단 이 콩, 어, 또 희토류 이런 문제를 가지고 지금 줄다리기를 하고 있고요. 콩을 그러면 안 사 이러니까 희토류를 어떻게 안 해 뭐 이러고 있고, 어, 백 퍼센트 관세를 내니 어쩌니 이래가면서 이러고 있는데, 미국과 중국의 관계는 어떻게 흘러갈까요? 라고 물으셨어요. 네, 저는 이거는 나중에 <laughs> 또 사이좋게 지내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을 것 같다, 이렇게 보여지긴 해요. 그 얼마 전에 에이펙에서 트럼프하고 시진핑이 만나면 어떨까라고 했을 때 의외로 얘기 그때 가서는 또 얼굴 붉히고 하는 게 아니라 잘 할 것 같이 보여지는 모습이거든요. 자, 앞으로 트럼프하고 미국과 중국의 관계가 좋은 합의점을 잘 찾아갈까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트럼프와 시진핑, 중국과 미국의 관계가 합의점을 잘 찾아갈까? 어? 자, 시진핑, 과거. 방법을 잘 찾아가요. 네, 잘 찾아갑니다. 음. 사이좋게 지낼까? 아, 트럼프 입장에서는 포기를 하겠다. 자, 일단 좀 볼게요. 현재 상황입니다. 달카드예요. 서로 욕하고, 아, 서로 욕한다기보다 뭐 트럼프가 욕하고 있는 거죠. 네, 서로 불신하고. 이 달카드에는 이 개와 늑대가 지저대고 있습니다. 트럼프가 마치 그렇게 지저대고 있는 상황이죠. 자, 방해자의 카드로 예, 허밋이 나왔어요. 좀 만나서 해결한다기보다 동떨어져서 뭔가 어떻게 관찰하고 이러고 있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. 근데 트럼프가 원하는 거는요, magician이에요. 자기가 주도하고 싶고요. 그리고 본인 생각에는 내 편이 훨씬 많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. 어떤 이 중국보다는 이, 이 뭐 자유민주주의 진영이라고 해야 되나? 뭐 트럼프는 이제 자유민주 진영이라고 하기 조금 애매해졌지만 이, 어, 중국, 러시아 그쪽과 다르게 우리 쪽은 훨씬 더 막강하고 강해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내가 리더십을 끌고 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런데 시진핑의 생각은 어떻냐인 건데요. 스타카드의 펜타클의 기사, 아, 펜타클의, 어, 기사가 나왔습니다. 시진핑은 지금이 중요하지 않아요. 이 사람은 더 멀리 보고 있는 사람이에요. 그리고 움직이지 않습니다. 결국은 우리가 이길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라고 그럴까? 시간은 내 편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시진핑의 생각이에요. 시간은 내 편이고 나는 요지부동 요 라인대로 가면은 결국 네가 꺾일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가까운 미래에는 사-, 상호 간의 어떤 갈등 이런 게 좁혀지지 않는 상황일 수 있어요. 그런데 트럼프가 지금 바라는 모습은 시진핑이 자기에게 어떤 제안이나 좀 따스로, 따사롭게 <laughs> 그쪽에서 좀 맞춰줬으면 하는, 어, 바람이 있지만 그렇게 가지는 않을 겁니다. 결과적으로는 예, 삼 번 완즈가 나오네요. 어떤 방향성을 찾아갈 거라고 보고요. 결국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컵의 팔 번입니다. 이거는 본인이 주장하는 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, 이게 그렇다고 해서 뭐 시진핑이 이긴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. 시진핑이 꼭 이긴다, 누가 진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트럼프가 지금 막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거야 저렇게 할 거야 하고 떠들어대는 것은 어, 그냥 그렇게 막 말을 던지지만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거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떤 합의점을 찾아갈 거라고 봐요. 이거는 트럼프가 하는 방식이 이 중국에 뿐만 아니라 한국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거든요. 지금 하는 게 마구마구 떠들어대지만 결국은 아, 뭐 이렇게 막 불러놓고 아, 그러면 이렇게까지 해줄게.
어, 그래도 안 움직이네. 아, 이거 좋아. 요, 요, 요렇게까지. 막 이런 내용일 수 있죠. 네. 그래서 지금 보면, 에, 시진핑이 훨씬 더 능구렁이에요. 그리고 트럼프는 막 승질을 겉으로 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자, 상호간에 조금 어떻게 생각하는가 한번 볼까요? 음, 트럼프가 생각할 때 시진핑, 시진핑이 생각할 때 트럼프, 그리고 트럼프는 중국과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가고 싶나? 중국은 어떻게 하고 싶나? 트럼프가 원하는 것, 시진핑이 원하는 것. 참 각자 손해를 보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. 각자. 트럼프 사실 시진핑 싫어하지 않습니다. 이 사람은요, 트럼프는 약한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. 능력이 있고 그리고 자기한테 만만치 않은 상대일수록 어떤 부분에 있어서 호감을 느끼고 멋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 같아 보입니다. 연인카드에 소드의 왕이 나와요. 시진핑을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이고 어, 또 자기가 잘 지내고 싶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시진핑에게 원하는 관계라는 것이 월드카드에 어, 팔 번 펜타클이 나오거든요. 음, 안정적인 관계를 가져가고 싶겠죠. 그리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의 어, 좀 뭔가 마무리를 짓고 싶다랄까? 어, 지금까지의 어떤 이런 흐름이나 이런 것들, 중국과의 어떤 긴장감, 이런 거에 대해서의 어떤 정리정돈을 하고, 그리고 안정적인 관계를 가져가고 싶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지금대로의 흐름이라면 많은 부분 자, 이 사람은 이 중국한테 그 뭐라 그럴까? 중국을 이만큼 키워준 거는 자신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. 그런 거는 좀 끊어내고 싶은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이 월드라는 거는 어떤 것의 정리, 마무리, 끝맺음 뭐 이런 거를 뜻하기 때문에 그냥 여태까지 이 트럼프 입장에서는 다른 외국에다가 자기들이 호구 노릇을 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거거든요. 그런 것을 좀 끝내고 싶고, 그리고 좀 그런, 어, 손해보지 않는 관계를 가져가고 싶다. 이 마음이 있는 것 같고요.
시진핑은 트럼프를 어떻게 생각하냐인 건데 데빌이 나오고요. 소드의 육 번이 나옵니다. 아주 집요하고 욕심 많고 집착 쩔고 굉장히 어, 좀 무례한 사람으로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. 꽤나 어, 좀 그러니까 욕심이 과한 사람 <laughs> 그렇게 보고 있을 수 있고 육 번 소드가 나옵니다. 이 미국과의 어떤 그런 관계에서 이, 이 시진핑은요 벗어나고 싶어요. 요게 조금 다릅니다. 아, 미국은 원조해줬, 원조했다라고 해야 되나? 뭐 자기들한테 어떤 배워가서 이제 중국이 컸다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끊어내고 싶은지는 모르겠지만 이 중국 입장에서도 어떤 부분에 미국에게 의존했었던 관계에서는 벗어나고 싶다 같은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면서 네, 펜타클의 에이스의 여황제예요. 경제적인 이득은, 그러니까 팔아먹는 거는 팔아먹고 싶다. 장사는 하고 싶다. 그리고 어떤 그 이 정치적인 걸로 괴롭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명확하게 끊어내고 싶다 하는 것이 중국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진핑은 트럼프를 별로 좋게 보지 않는데 트럼프는 <laughs> 시진핑을 똑똑하고 어, 좀 음, 친하게 지내고 싶은 사람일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앞으로 중국하고의 관계라는 거는요, 결국은 시진핑이 조금 꺾이는 지금의 막 고함 지르고 뭐하고 떠들어대고 하는 거에서는 누그러지는 모습으로 좀 그래도 어, 합의점을 찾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음, 해결이 이거는 버티는 쪽이 이기는 것 같아요. 트럼프는 성질이 급하고 아, 크게 사람을 아우르고 뭐하고를 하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패가 다 보이죠. 네.